아따, 요새 전세 사기 심각하네 정말. 젊은 아들 돈도 없을 낀데 아이고 웃잖아.
뭐, 어? 민구 아버지 계시네? 민구 아버지, 안녕하셔요.
아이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두 분?
놀러 왔지요.
아 그래 예.
아니 저기다가 밀가루가 똑 떨어져갖고
예.
예.
사러 왔지. 뭐 시끄럽던데 이거 뭐 신문에 뭐 났어? 뭐 깡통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러던데.
예, 요즘 지금 요 전세 젊은 아들 그 전세 사기라고 난리가 났네요. 이거 기가 막히다 아닙니까?
안 그래도 요 오다가 섭이 아버지 만나가고 우리도 그 얘기하다가 왔어요.
텔레비 보이 그 전세 사기라고 막 그 또 사기 당했다 하고 요즘 젊은 아들 뭐 돈도 다 날리뿌다 하지 돈 빌려준다 해가지고 은행에서 대출 내가지고 전 보증금 전세 보증금 줬다는데 그것도 홀라당 난리다 하대.
응.
사람 뭐 자살하고 난리도 아니라던데.
근데 그 깡통 전세하고 역전세 그게 뭐라 해야 대체 민구 아버지?
아, 그거 뭐, 몰라요.
어, 뭐 너무 복잡해서 모르겠어요.
이게 전세값하고 집 사고 파는 금액이 비슷하거나 전세값이 더 비싼 게라 이걸 역전세나 깡통 전세라고 하는 거 아닌겨.
아니 민구 아버지 그러마 영끌이라 하던데.
영? 뭐라고? 영끌?
영끌.
그것도 몰, 진짜 몰라해?
영 뭐라 카노?
아, 다 전 국민 다 아는 걸 그걸 몰라해? 아이고,
모를 수도 있지. 이거.
영혼까지 싹싹 끌어갖고 지 모은 돈하고 은행 빌리고 친척한테 빌리고 이 다 모아갖고 그걸 갖고 산다는 그 말 아닙니까?
응. 어. 와, 똑똑하대.
아, 똑똑대이.
그 정도야.
<laughs>
민구 아버지 맛있어요?
아이고.
아니 왜 얌통머리 없이 지 혼자 먹노 이거를. 아,
맞다.
아.
아니 누구는 입이고 누구 입은 뭐 주디라 해?
<laughs> 맞네.
알았다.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내가 오늘 한턱 쏠게. 가서 저, 저 들어가서 시원한 그거 두 개 갖고 오소마.
진짜.
비싼 거 먹어도 돼?
네. 그것도 그거 방법이지.
어, 알겠어요. 형님, 요 쭈쭈바 이거 민구 아버지가 이따 계산할 거라 해. 우리 하나씩 먹을게.
난 이거
어. 아유 이거. 형님 이따 민구 아버지한테 받으있어 돈.
잘 먹게.
오래간만에 먹네 이거 땡크보이. 쭈쭈바는 꼭다리야 꼭다리.
그렇지, 맞아.
쭈쭈바는 인생 인생을 뭐 아나 와 이러노.
유정이 엄마가 뭐, 음, 음, 소실적이 좀 놀았는 모양이지.
나도 인행 좀 아는데.
사주는 거 먹으니까 맛있네. <laughs> 아니 전세계약 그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으면 없애보면 안 돼? 그 사는 기나 뭐 전세나 가격 똑같으면 사뿐만 되지.
아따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 아들이 돈이 어딨노? 그나마 전세자금도 다 국가에서 정책자금 내가지고 은행에서 돈 빌려가 한 기라. 돈 없다 아들.
아 그런가 해. 그, 아 다 월세로 돌리면 저 전세보다 조금 덜 위험하기는 한데 전세는 계약 끝나면 이 돈이 남잖아 얘.
어.
근데 월세는 맨날 없어지는 돈이라고 보통 생각하니까 좀 그게 문제이긴 문제라 해, 그제?
맞아요. 암만 집 없는 서름이라 이게.
그치. 있는 놈들만 자꾸 돈 버는 세상 아닙니까?
아니 전세 사기 때문에 보증금도 못 돌리받고 빚만 지고 있고 이거 큰일 났잖아요. 이놈의 사기 때문에 아들, 젊은 아들 큰일 났어요.
아니 그 높으신 분들이 뭐 그 특별법인가 뭐식인가 그거 내놨다 하던데 그 뭐 백날 회의하면 뭐합니까?
응. 그게 뭐 요즘 그 국회의원인가 뭔가 하는 아들이 지금 보호한다고, 세입자 보호한다고 그 경매 사는 집이 경매 넘어가마 그 경매 넘어가는 거에 그 세입자가 먼저 낙찰받는 기회를 주겠다 뭐 이런 극하고 있더만.
근데 다들이 그 아니 다들이 세입자의 심정을 알겠습니까?
아따 그 말만 해 가들은. 그래 말이라.
도, 돈이 없지 싶다. <laughs>
아 그러면 그 전세금 다 돌려주는 것도 아니고 어? 그 세입자들이 집 못 사면 그 뭐 어쩝니까? 아 그리고 내에서 사갖고 뭐 싸게 세준다 하더만 뭐.
뭐? 내가 뭐고?
내 몰라해 내.
네?
내가 산다고?
내 몰라해 내.
어?
예?
내 몰라해.
그게 그 내가
그건 뭔데? 내 아니라 이거 내.
엘에이치아이가 LH 바보야.
엘에이치를 한글로 사람이 한글을 사랑해야지. 내지 이게 왜 내 엘에이치라 해.
아, 그건 나도 몰랐네. 그게 엘에이치가.
에?
민구아버지 내 맞지 내.
아이고 유정이 엄마 정말 장단 맡아줄게네. 정말 계속 이 갈랍니까?
아니라 해.
LH 한국주택공사, 한국토지주택공사.
엘에이치가 뭐라 해. 아 언제 이름 바꿨어? 아 왜 소문도 없지 바꿨지?
섭이 아빠 그러지 말고 정부에서 다 낙찰 받아가지고 또 경매 내고 돈 걷어가지고 피해본 세입자한테 나눠주면 되는 거 아이가?
이게 그러면 세상에 사기당한 사람들 국가가 다 도와줘야 되나? 다른 사람들도 사기당할 때마다 다 도와달라 할까?
아이
그게
아니 일반 사기 말고
좀 불쌍하지만 어쩔 수 없는 기라. 그리고 뒷집에 금순이가 나라 돈 빌려가지고 전세금 줬다가 신용불량자가 되게 됐는데 파산도 못한다 이가.
좀 해주면 안 되나? 어, 어.
민구 아버지 그 뭐 젊은 아들은 건강하다고 파산도 안 시켜준다네. 그래가지고 회생인가 뭔가 하면 오 년 동안 해야 된다는 기라. 아 청춘 다 날아뿐다.
전세금이 집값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아예 계약을 못하게 해뿌는 거라. 안 그래? 그리고 아니 그 계약할 때 보이소?
어?
그 복덕방 주인들, 복덕방 주인들 그 알면서도 계약에 그거 해줬다
어. 어.
뒷집 금순이가 그거
아닙니까?
그거 아이디어 좋네.
아이가.
칠십 퍼센트 안 넘으면, 그지?
그러니까.
세입자도 그만 그거 안 들어갈 거
아니
아니
아이가?
그리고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보이소.
아니 아니 민구 아버지 그게 아닌기라. 왜냐면 그 저기
왜 나라 편만 드노? 서, 섭이 아버지는 없는 사람 편 들어야지.
내가 나라 사랑이 또 어쨌든 민구 아버지 그런 기라. 빌라 같은 거는 들어간 사람들은 여러 명이 들어가가지고 사람 확인이 안 되는 기라. 그래가 집, 집은 일억밖에 안 하는데 한 오억씩이나 막 다 전세 족불해가지고 그 사람이 다 뒤지는 기라.
음.
아 근데 제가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.
다 신용불량자 되잖아.
아니 보이소? 암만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이라도 아니 한 놈이 몇백 채에서 몇천 채까지 그 계약하는 거 그거 국가에서 그 뭐고 까만 장부 아십니까? 나쁜 사람들 까만 장부 있.
블랙리스트 하잖아.
그렇지, 그렇지, 블랙리스트.
그래, 네, 그래, 좀 안다, 아이가.
아이 똑똑해, 아유 똑똑해.
어, 역시 민구 아버지 똑똑대.
그래. 그러니까 그 블랙 그, 그 해갖고 국가가 관리해야 되는 기라 그런 거는. 한 놈이 그 다 몇 채씩 삼천 채씩 이렇게 계약한 게 말이 되나 그게?
그런가?
암만 암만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이라도.
삼천 채?
그래, 빌라왕 빌라왕이고 무식이고 그 왕자 주택왕이고 왕자 붙은 애들 그 보이소 그거.
그런 게 있었나?
내가 내 암만 무식해도 그거 봤다니까.
하여튼 난 잘 모르겠는데, 얘 뭐, 우리나라 그, 여당이고 야당이고 국회의원들 좀 나라 좀 빡빡하게 그래 법 좀 잘 만들었으면 좋겠다.
아, 내 말이 그 말 아닌겨.
그래.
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어.
좀 싸우지 말고.
아, 속 시끄러워져. 머리가 아파요, 제가. 너무 머리가 아파갖고 어쨌든지 그 사람들 할 일이 뭐라 해. 국민들 잘 살게 하는 거 아닙니까?
음, 맞다.
맨날 디싸고 뭐 맨날 회의하면 뭐 합니까? 아, 나, 나 속 시끄러워. 전국으로 갈래. 나 밀, 밀가루 사갖고 갈게.
그래.
예.
아, 그럼 나도 갈랍니다.
네, 잘 먹었어요.
유정이 엄마 또 봐요.
뭐 잘 가서 민구 아버지 저도 갑니다.
네, 가서.
음, 나중에 봅시다. 음.